오늘의 주제는 목표 설정 그리고 목표 달성까지 가볼까요? 여러분들 공부할 때 무작정 그냥 아무 계획 없이 문제지를 푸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학생일 당시에도 주변 친구들이 대부분 그랬고, 그냥 주어진 숙제를 하고 주어진 문제를 풀고 그렇게 무계획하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주변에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플랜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다면은 굉장히 바람직한 거지만, 그냥 무작정 공부만 해서는 내가 공부한 노력에 비해서 돌아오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목표 설정을 꼭 해야 돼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그 문제별로 난이도가 되게 정해져 있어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죠. 16번부터 4점 문항이라고 하면은 25번부터 30번인가요? 주간 그 4점짜리가 25번부터라고 하면은 16, 17번, 25번이죠. 25번 비슷하고 3점짜리는 다 맞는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할게요. 3점짜리를 만약에 틀리는 게 있다 그러면은 좀 고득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죠. 요즘 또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 추세긴 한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26번, 28번, 20번, 20번은 좀 특이해요. 29번, 30번. 난이도가 보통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이 순서대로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는데 30번만 틀리면 어때요? 그냥 원점수로 써볼게요. 96점이죠. 여기는 여기까지 다 맞으면은, 그리고 여기는 84. 여기는 그러면은 몇이죠? 8개니까 32점 빼면 68점부터 80점까지죠. 4개니까 16, 52부터죠. 50, 64까지네요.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알아야 돼요. 공부를 할 때 여긴지 여긴지 아니면 여기서 절반 정도 맞는 수준인지 그거를 알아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내가 어느 단계인지도 모르고 막상 무작정 공부를 하게 되면은 시간 낭비를 하게 될 확률이 높죠. 나는 당장 여기 문제도 못 푸는데 이 다음 문제를 지금 풀 이유가 사실 없잖아요. 나는 이게 단계적으로 천천히 올라가야 되는데 한 번에 올라가기가 좀 힘든 과목이잖아요, 수학 자체가. 내가 모의고사를 풀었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 전까지는 다 맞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3등급을 목표로 한 학생들에게 얘기하는 거는 딱 몇 가지. 이 네 문제 빼고는 다 맞아라. 적어도 3등급이 목표라면. 이거 4개 다 틀리면 84점이에요. 그러면 보통 3등급 되게 안정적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2등급인 학생들은 여기서 하나 정도, 20번까지는 맞고 21번, 29번 중에 하나 정도는 맞추자. 이게 2등급 목표고, 1등급은 다 맞거나 30번, 30번 딱 이 정도 선이에요. 그래서 내가 몇 등급이 목표인지 일단 정해야죠. 3등급인지 2등급인지 1등급인지. 사실 3등급 아래가 목표인 학생은 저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 4등급이 목표진 않을 거잖아요. 적어도 3등급 목표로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러려면 우선은 이거 4개 빼고는, 이거 4문제 빼고는 다 맞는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수능을. 그래서 이게 우선이에요. 그리고 수학은 좀 이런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은데, 여기서 또 하고 싶은 말이, 요즘에 수능 트렌드가 이 영역이 쉬워졌어요. 21, 22, 아니, 여기 이 라인이 좀 쉬워지고 예전보다 그래도 어렵긴 해요. 이 라인이 좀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수능이. 그래서 중위권 싸움이 되게 치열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 상위권 학생들은 사실 어차피 잘하니까 뭐 문제가 없어요. 킬러 문항이 쉬워지든 앞에 부분이 조금 어려워지든 큰 타격이 없는데, 여기가 너무 어려워지니까 중위권 학생들이 이제 박 터지는 거예요. 이번 20년 수능이 좀 그게 두드러졌는데 1등급이 84점이었나요, 이번에? 86점이었나? 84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1등급 컷이. 나형 기준으로. 가형은 92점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나형 기준으로 일단 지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안 어렵던 문제들이 너무 어렵게 나온 거예요, 학생들이 느끼기에. 그래서 이전까지는 저 부분을 다 맞았던 친구들이 이번 수능에서는 저 부분을 좀 많이 틀리게 되면서 평균 원점수, 등급 원점수가 엄청 많이 떨어졌죠, 나형에서. 가형은 좀 변동폭이 적었어요, 예년에 비해서. 네, 그래서 한번 작년 거랑 그 재작년 거랑만 비교를 해봐도 좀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공부를 나중에 다 하고 보신다면은, 3등급을 목표로 한다면은 이전보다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도 조금 더 어렵게. 작년 기준 여기를 생각해야 되지 그 이전 기준 여기를 생각하면 안 돼요.